최근 양수빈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삼 년 만에 꺼내 입어본 바지라며 게시물을 올렸다. 공개된 게시물에는 백삼십팔 킬로그램 시절 양수빈과 현재 양수빈의 모습이 나란히 있는 사진 한 장이 담겼다. 똑같은 바지를 착용했다는 점과 동일 인물이라는 게 믿기지 않는 비주얼 차이가 보는 이들의 시선을 강탈했다. 양수빈, 양수빈, 에스빈 천백십구, 님이 공유 게시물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한 양수빈은 과거에는 꽉 맞았던 바지를 이제는 입지 못하게 되는 기쁨을 누렸다. 거의 사람 한 명이 빠져나온 것 같은 정도로 큰 차이를 보여 그간의 혹독한 노력을 간접적으로나마 느껴볼 수 있었다. 양수빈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처음 느껴보는 기분과 감정들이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며 남다른 감회를 전했다. 지난 일월에도 양수빈은 체중 감량 비결을 공개한 바 있다. 양수빈, 양수빈, 에스빈 천백십구, 님이 공유 게시물 지난 일월에도 양수빈은 체중 감량 비결을 공개한 바 있다. 양수빈은 두통, 생리통, 당뇨 등이 모두 사라졌다. 감기에도 잘 안 걸린다라며 건강한 몸을 갖게 됐다고 자랑했다. 그러면서 그는 운동을 시작했다고 살이 바로 빠지는 게 아니다. 묵묵히 꾸준하게 해라. 운동도 본인이 길게 가지고 갈 수 있는 걸 선택해라. 무작정 살 빼는 걸 일 순위로 두지 말고 건강을 일 순위로 둬라라고 조언했다. 양수빈, 양수빈, 에스빈 천백십구, 님이 공유 게시물.